바이크 일단. 원래 신이 여기 있는 자리에 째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장면이었구나. <laughs> 저 철로 오펜스 그 달린 짤 아니냐? 올가? 뭐 이거 신 먹방 애님? 오, 유니카. 이거 가리스인가? 성우대학 뚫리천. 중간에 떡밥이 오는 것 같아. 아, 째고 이뻐. 바이킹 누님 비서 등장. 브리추양. 뭔가 봄에 되겠네. 뭔가 앵글 때문인가 좀 웃기네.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듀얼 룰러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존나 웃겨. <laughs> 아니 이것이 벌써 표절이 나오네? 야, 애니 아직 출시도 안 했는데 벌써 표절이 나왔어. <laughs> 아니 씨, 아니 이거 진짜 거의 백카타에도 바로 못 만든데 존나 웃겨. 일단 오토바이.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림자인가 씨발. 아, 잠깐만. 아니 이거 그림자였음? 아닌가? 실루엣인가? 아, 이거 조석 얼굴 같은데. 조석 얼굴? 조석이 바이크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카트라이더 하고 있는 거야. 카트라이더 붕 하면서. 신은 이거 뭐지? 이거 신은 쓰레기 봉투에 담겨진 거 같죠? 분리수거 당하는 조석이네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조준 모자 쓴 조석이네. 아, 똑같네. 옆에 그냥 조춤하고 있는 거네. <laughs> 아씨, 기티의 소리였네. 기티의 소리. 아, 이제 조석 머리로밖에 안 보인다. 큰일났다. 카트라이더 하는 조석 머리. 오. 당근 빠따죠 항복. 아, 존나 웃기네. 당근 빠따죠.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아, 근데 이거는 1프레임에 이렇게 보니까 애니메이션 특성상 그냥 당연히 나온 장면인데, 아, 존나 웃기네. 항복이요. 맛있게 먹긴 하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찌그러지냐, 존나 웃기네. 예쁘시다. 고우셔, 째고. 바이킹 왜 이렇게 아지매처럼 나와? 전투 중이라서 약간 뭐 먼지 뒤져서는 괜찮은데 입이, 이 입술을 왜 이렇게 두껍지? 바지급인데? 이게 왜 이렇게 두껍게 했지 이거?
The town inside me and everyone's voice.
역해라니까 역해.
Only I'm not there, just watching from afar. I can't go home because I'm afraid.
아니, 너무 예쁜데? 이제 이거는 모든 사건 종결 후 이제 힘을 잃은 솔과 째고의 이제 신혼부부 얘기. 한 오두막집에서 서로 이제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 얘기. 옆에 째고가 이제 같이 집안일 해주면서 솔과 아리아의 딸 9살밖에 안 됐어요. 9살 애엄마임. 카이 미친놈이 속도 위반을 했음. 결혼하기 전에 이미 애를 낳았어. 이건 레부터에 나왔던 옷일 텐데 이게 이제 평상시에 입는 옷? 왜 이렇게 그 밥 갖고 싸우는 치와들 같냐 근데? 하면서. 아, 근데 째고는 디자인 잘했어.
Popping like popcorn, can hear the bells ding dong.
이게 웃긴 게 얘는 디자인이 머리카락 색깔 빼고는 바뀐 게 없어.
신상전환 12명은 생길 듯.
축구도 할 수 있어야 돼. 째고랑 솔의 신혼여행 그 일상물을 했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재밌지 않을까?
If I could just see your heart, how small the world.
이제 OHS 모션 Windmill 유연해.
It's not that I don't want to know.
다리미의 일자 밸런스.
Walking and stopping have a meaning, I guess so.
유연해 유연해. 실제 있는 기술.
What can I say? How many miles?
아, 근데 엘페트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 처음 등장할 때 누나장 너무 짙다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 마음에 드네. 인게임도 그렇고. 아무리 예쁜 캐릭터도 이렇게 입을 벌리면 주름이 생기기 마련이긴 하지. 아니, 렘민서 겁나 살쪘네. 볼살이 터지겠네 진짜. 펴. 이거 역동적 표현이야. <laughs> 야, 한 입만! 나도 한 입만 주라. <laughs> 아, 다시 봐야겠다.
The shadows breathe and discord. Gravity is Hades, you.
이해할 수 없는 가사의 시리즈 전통 유지한 것이 기쁩니다. 나는 이게 무슨 언어인지 전혀 몰라서 자막을 켜버려. 자막을 켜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 치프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채 모든 장면에 등장했습니다.